노후의 귀농, 한 번쯤은 꿈꿨을 로망이지만 농촌에 정착하기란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남 곡성에선 농촌 생활을 체험해 볼 수 있는 보금자리를 운영해 화제입니다. 배지훈 기자입니다.
유턴은 직선 도로에서 반대 차선으로 180도 회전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인구에도 유턴 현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도시의 인구가 도시 밖으로 벗어나는 현상으로 촌락에서 살던 사람이 촌락을 떠나 도시로 이주하였다가 다시 농촌으로 귀향하는 것을 말합니다. 최근 귀농귀촌을 하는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 전남 곡성군에서는 주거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귀농귀촌인들이 일정 기간 임시거처로 이용하면서 지역을 알아가고 적응하는 데 도움을 주는 플랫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군의 지원에 귀농귀촌인들은 만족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도시에서 살면서 여러 가지 이제 뭐 부대끼면서 살아왔는데, 살면서 한 번쯤 이제 다시 한번 자연으로 돌아가는 그런 계기를 삼아서 귀농귀촌을 해봐야 되겠다 결심을 했고, 생활을 하면서 지금 이사를 왔고 또 의외로 이쪽에 오면서 내가 사는 곳이 좀 이렇게 번거롭거나 힘들거나 좀 불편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의외로 지금 이 마련해 준 이 귀농귀촌의 집은 거의 도시 생활과 다름없습니다. 시설도 그렇고.
도시 생활을 굉장히 오랫동안 하다가 이렇게 와서 이제 지내보고 또 잠 자고 어떤 생활하는 게 도시하고는 많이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생활도 조금 이제 마음적인 여유도 좀 생기고 도시에서 바쁘게 바쁘게 살던 어떤 패턴을 버리고 이제 내려왔기 때문에 뭐 하루하루 아무튼 이 시골에 잘 적응하고 있는 듯해서 몸도 마음도 아무튼 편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1차적으로는 제일 지금 크게 와닿는 건 이제 이 귀농인의 집이라는 어떤 이런 주거 공간을 만들어서 귀농인들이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는 어떤 공간을 해줬던 게 굉장히 큰 저희한테는 도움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생활을 6개월이나 1년 정도 어떤 기간 동안에 제가 차분히 그 자리를 잡아 정착할 수 있는 어떤 시간적인 여유가 생겨서 뭐 그런 지원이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또 마을 주민들 역시도 귀농인들의 농촌 생활 적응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귀농하신 분들이 이 우리 주민들한테 마을 사람들 잘해야 역할을 한 번이라도 더 쳐다보시고 그 양반들이 하기 나름이지요. 첫째는. 그런데 우리 마을에 오시면 누구든지 환영을 하지 그 사이는 안 해지요.
우리도 그만큼 할 만큼 다 답례를 하지요. 협조를 하시고 서로 다 해야 이것이 되죠. 첫째는. 이것을 어떻게 하면 쓰겠소. 그러고 또 제가 주민들하고 함께 이제 회의를 붙여갖고 물어보기도 하지요.
입주 자격은 곡성에 귀농귀촌한 지 6개월 이하 또는 귀농귀촌을 희망하는 도시민이면 누구나 가능하고 입주 기간은 6개월이며 1회 연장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용요금은 원룸의 경우 월 7만 원으로 저렴하며 전기료, 상하수도 요금, 난방비는 입주자가 부담하게 됩니다. 한편 곡성군에서는 새 삶의 터전을 마련하고 정착하기까지 세심히 살피고 다양한 교육을 실시하는 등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작년 2월 달에 팀을 새로 만들었어요. 그 종전에는 한 사람이 하던 일을 팀제를 꾸려서 하다 보니까 그동안에 또 많은 귀농귀촌을 유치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고 성과도 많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불과 2014년에는 100여 명에 그치던 귀농귀촌 하신 분들이 작년에 열심히 하다 보니까 395세대에 681분이 새 보금자리를 틀었고요. 또 올해는 지난 9월 달까지 322세대에 648명이 귀농귀촌을 해서 연속해서 2년 동안 600명 이상을 귀농귀촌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우리 곡성군은 2018년도까지 귀농귀촌인 3,000명을 유치하는 게 목표입니다. 올해 처음으로 우리 곡성군에서 소동락 곡성 귀농학교라는 그런 귀농학교를 열어서 지금까지 한 15회에 걸쳐서 학생들이 한 달에 2번 정도 그런 작물 교육이랄지 지역을 알아가는 그런 교육이랄지 여러 가지 농촌 생활에 필요한 그런 교육들을 지금 해 나오고 있습니다.
곡성의 자연 환경이 워낙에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연 환경을 보고 또 우리 곡성 사람들의 순박한 인심, 그래서 첫 느낌이 외갓집에 온 느낌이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제가 민선 6기 공약사업으로 귀농 귀촌에 관심을 갖고 귀농 귀촌 팀을 새로 신설을 해서 적극적인 마케팅 홍보를 했고요. 귀농 귀촌인들에게 특별하게 타 자치단체보다 많이 지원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다만 귀농 귀촌인들이 곡성에 정확하게 정착할 수 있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고요. 오늘 귀농인의 집 이 준공식 및 입주식도 마찬가지로 그 일환입니다. 미리 와서 곡성에 대해서 공부하고 농사에 대해서 공부하고 그런 준비 기간을 갖기 위해서 곡성은 곡성읍에 그리고 석곡면에 오늘 견면에 귀농의 집을 이렇게 마련하고 있고요. 또 이번 추경에 예산을 확보해서 한 군데 더 늘려갈 계획입니다. 이러한 정책들이 다른 지자체하고는 조금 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노력으로 전남 곡성군은 귀농귀촌의 최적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CMB 뉴스 배지훈입니다.